이같이 하면 우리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너희에게 넉넉히 주시리라. 예수님께서는 성전 파괴와 종말에 대한 가르침에서 항상 깨어 있으라고 거듭 경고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수제자인 베드로 사도도 역시 우리에게 종말에 대한 가르침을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 후서는 사랑하는 소아시아의 성도들에게 보내는 베드로 사도의 유언과도 같은 편지이며 이십일 세기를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는 영적인 유산과도 같은 편지입니다. 유언과도 같은 편지이니 그 내용이 길지는 않지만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편지를 받는 소아시아의 성도들은 보배로운 믿음을 간직한 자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며 사도인 시몬 베드로는 동일하게 보배로운 믿음을 우리와 함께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이들은 이 세상의 지식으로는 결코 알 수도 없고 이해할 수도 없는 피조물을 향한 창조주의 기이한 사랑을 깨달아 알게 된 자들입니다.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피 흘리신 예수님을 만나 그분을 나의 주님이시요 그리스도로 마음에 모셔드린 자들입니다. 또한 이들은 그리스도의 생명, 즉 성령으로 거듭난 자들입니다. 그리스도는 그의 신기한 능력으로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눈에 보이는 육신은 그대로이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자녀가 부모를 닮은 모습으로 태어나듯이 다시 태어나는 자들의 영혼은 하나님 아버지를 닮았습니다. 이제 다시 태어난 자들은 이 세상의 방식과 기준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본성을 가지고 하늘의 방식과 하늘의 기준으로 이 땅에 사는 자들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그의 신기하고도 거룩하신 능력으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올바르게 예배하며 살아가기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주셨습니다. 또한 이들은 지극히 큰 약속인 하나님 나라의 소망도 받은 자들입니다. 이로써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하나님의 거룩한 진노가 이 세상에 쏟아지고 두렵고 무서운 심판이 이루어질 때 의인들은 흠없이 주님 앞에 나타나 안식을 얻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안식에 대한 소망이 있기에 성도들은 종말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인정받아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는 행복보다 더 보배롭고 더 가치 있는 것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사도는 이 약속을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듯 보배로운 믿음을 간직하고 생명과 경건에 속한 모든 것들을 이미 선물로 받은 자들, 또한 미래에 있을 지극히 큰 약속까지 받은 이들을 향하여 베드로 사도는 믿음이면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거듭났으니 충분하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소망을 품고 있으니 만족해도 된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더욱 힘을 써 너희 믿음의 덕을, 덕의 지식을, 지식의 절제를, 절제의 인내를, 인내의 경건을, 경건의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의 사랑을 더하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견고하게 하라. 확고하게 하라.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들이 이런 것들을 갖추고 더욱 풍성해져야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풍성한 자들이 참으로 그리스도를 아는 자이고, 이런 것들이 풍성한 자들이 그 시와 그때를 알 수 없는 종말의 날을 두려움 없이 맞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더욱 힘써 너희의 부르심과 택하심을 굳게 하라. 너희가 이런 것들을 행하면 결코 넘어지지 않을 것이요, 또한 우리 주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너희에게 넉넉히 주어질 것이라. 이런 것들이 풍성한 자들이 거짓 선생들의 미혹과 유혹에도 어떤 고난과 핍박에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으며, 이런 것들이 풍성한 자들에게 우리 주님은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에 들어감을 넉넉히 주시기 때문입니다. 넉넉히 들어감을 주신다는 것을 현대어 성경과 공동, 공동 번역은 문을 활짝 열어주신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다 같이 등을 들고 신랑을 기다린 열 처녀의 비유를 알고 있습니다. 열 명이 다 등을 들고 기다렸지만 기름이 떨어진 다섯 처녀들 앞에서 문이 닫혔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닫힌 문은 다시 열리지 않을 것입니다. 사도는 이런 것들이 없는 자들, 즉 그리스도의 본성들이 나타나지 않는 자들을 향하여서는 이렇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을 갖추지 못한 자는 앞을 못 보는 사람과 같으며 과거의 더러운 죄로부터 깨끗함을 받은 사실을 잊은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아예 진리를 보지 않겠다고 눈을 감은 불신자들이 절대 아닙니다. 눈은 떴지만 당장 눈앞에 보이는 이 세상을 추구하느라 멀리 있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참으로 풍성한 것들을 제대로 보지 못하는 거듭난 자들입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그리스도의 보혈로 과거의 더러운 죄로부터 깨끗함을 받은 사실을 잊은 자들입니다. 과거에 이미 깨끗함을 받았지만 지금 그리스도의 본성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미래에 실족할 수 있다는 것을 지금 베드로 사도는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과거에 이미 깨끗함을 받았지만 지금 그리스도의 본성들이 나타나지 않는다면 미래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나라로 들어가는 문은 닫힐 수도 있다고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 사도는 자신의 죽음이 임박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이 죽은 후에도 사랑하는 성도들이 지금처럼 진리에 흔들림 없이 서 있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가르침을 마음에 새기고 기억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거짓 선생들의 미혹과 유혹의 위험에도 언제일지 모를 종말 앞에서도 성도들이 넘어지지 않기를 힘쓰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더욱 힘써 믿음의 덕을, 지식을, 절제를, 인내를, 경건을, 형제 우애를, 사랑을 더하는 자 되십시오. 믿음으로 시작된 이 여덟 가지 성품들은 인간의 자연적인 성품들이 아닙니다.
믿음으로 시작되는 이 여덟 가지 성품들은 주는 그리스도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라는 영혼의 깊은 고백이 드려진 자들에게 부어진 신성한 그리스도의 성품입니다. 믿음은 모든 그리스도인의 삶과 소망의 기초가 됩니다. 덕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탁월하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는 도덕적 탁월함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거듭나 하나님의 형상을 되찾은 새로운 피조물들이 나타내는 그리스도를 닮은 행동들입니다. 지식으로 모든 성도들은 성도들을 향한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분별하고 또 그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스스로를 통제하고 절제하며 어떤 시련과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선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또 한 성령 안에서 믿음에 지체된 교우들과 우정을 나누고 서로 짐을 나누어 지며 마침내는 하나님의 아가페 사랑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시작된 이 모든 덕목들이 마침내 사랑으로 완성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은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신 것들입니다. 예수님은 온유하셨고 겸손하셨고 사랑하셨고 희생하셨고 용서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본을 보여주신 그 길을 따라 예수님의 형상을 이 땅에 나타내는 자들이 예수님이 계신 영원한 영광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영원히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보배로운 믿음 가운데 서 계십니까? 그렇다면 그리스도의 성품들을 나타내시기 바랍니다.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간직하고 계십니까? 그렇다면 지금 오늘 사랑의 수고를 아끼지 마시기 바랍니다. 부르심과 택하심을 받으셨습니까? 그렇다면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의 사랑, 아가페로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아가페는 죄인들을 구원하시고자 자신의 독생자를 십자가에 내어놓으신 피조물을 향한 창조주 하나님의 전적인 희생입니다. 또한 아가페는 모든 성도들 가운데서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바 하나님의 부르심과 택하심의 목적입니다.
믿음과 소망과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가운데서 으뜸은 사랑이라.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